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서 직접 만드신 기부 팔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마르코호의 몽땡이 팔찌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따뜻한 스토리가 있는 기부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게 됐는데요. 마르코호는 매듭 액세서리로 할머니들께 일자리를 선물해드리고 동시에 사회 문제를 겪고 계신 할머니들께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주는 브랜드입니다. 이 팔찌는 그냥 팔찌가 아니라 할머님께서 직접 만드신 핸드메이드 팔찌로 의미와 가치가 깊은 제품인데요. 한 땀 한 땀 어르신들의 손길이 깃들어 있는 따뜻한 팔찌입니다. 그리고 왁스 코팅된 남미실을 사용해서 퀄리티를 한층 높였을 뿐만 아니라 마르코로호만의 꼼꼼한 마감법으로 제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원들의 세심한 검수를 거쳐 이렇게 완전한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데일리로 착용하기에 좋은 팔찌인데요. 단단한 모양의 매듭과 로고가 새겨진 펜던트로 시계와 함께 착용해줘도 멋스럽고 퀄리티가 좋아서 계속 눈에 띄더라고요. 친구들을 만나면 한 번씩 꼭 물어보는 팔찌라 좋은 취지로 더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방수가 가능한 실이라 물에 닿아도 방수가 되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엄청 튼튼하고 예뻐서 데일리로 착용하기에 딱이었습니다. 마르코로호는 최근 글로벌 인증제도인 비콥 인증을 받은 사회적 브랜드인데요. 기업 이익에만 몰두하지 않고 사회적 영향력, 책임성, 투명성을 두루 고려하는 기업에게 부여하는 인증입니다. 그리고 순수익 이십 퍼센트는 사회의 다양한 영역에 기부가 되면서 여러모로 좋은 취지와 방향성으로 발전하는 브랜드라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되더라고요. 팔찌 외에도 키링, 손뜨개 지갑 등 다양한 제품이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할머니의 손길이 깃든 제품이라 그런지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퀄리티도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잘 차고 다니니까 남편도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남편 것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마음이 예쁜 팔찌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데일리로 차기 좋은 실팔찌를 찾고 계셨던 분, 할머니들께 행복한 일자리를 만들어드리고 싶으신 분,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나누고 싶은 분들께 이 마르코로호의 몽땡이 팔찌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